노른을 쓸 땐 평타 여섯 발 전부를 풀 차징으로 쏘는 건 추천하지 않는다. 여기엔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일단 얘는 경형 저격기다. 그래서 몸을 오래 노출하면 위험하기 때문에 딜을 오래 하는 것보단 빨리 딜 받고 빼서 몸을 숨기며 다시 딜각을 보는 식으로 운영하는 게 좋다. 근데 풀 차징 안 받고 단발로 딜 박으면 딜이 약하게 박히는 거 아니냐고 할 수도 있는데, 나루카미의 경우엔 no charging과 풀 차징의 딜 차이가 심하고 자동 충전식이라 탄환을 빨리 소모해버리면 딜 로스가 심하게 나니 연사는 불가능했지만, 노른은 풀 차징과 단발의 딜 차이가 그렇게 심하지 않고 장전 속도도 빨라서 탄환을 막 써도 딜 로스가 그리 심하게 나지 않으니 괜찮다. 대신 일반 모드와 저격 모드는 딜 차이가 좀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멀리서 저격 모드로 딜을 넣는 게 좋으니까 이 부분만 신경 쓰자. 그리고 앞서 설명했듯이 노른은 최대한 위치를 안 들키는 게 좋으니까 재장전할 땐 가만히 있지 말고 은신한 다음 최대한 대시를 써서 재장전이 끝나기 전에 사격 장소를 최대한 멀리 옮기는 걸 추천한다. 재장전 시간 동안만 은신을 쓰면 은신쿨이 삼에서 오 초 정도만 돌기 때문에 이후 적이 기습 들어와도 대부분 문제없이 도망갈 수 있다. 그리고 도주할 때도 은신 풀로 쓸 생각하지 말고 최대한 구조물 뒤로 도망간 다음 은신을 풀면서 쿨 돌려가며 도주하는 걸 추천한다. 현 시점 은신쿨은 십삼 초고 펄스 화살은 기습 대응용으로 쓰기엔 빡세기 때문에 은신 다 썼는데도 도망을 못 가면 상당히 위험해지며, 만약 도주에 성공했더라도 은신쿨이 돌고 있는 동안엔 소극적으로 운영할 수밖에 없게 된다. 그러니 도주할 땐 최대한 은신을 끊어서 쓸 수 있도록 신경 쓰자. 앞에서 풀 차징 반복으로 딜 넣는 건 추천하지 않는다고 하긴 했지만 그렇다고 단발로만 딜하라는 소리는 아니다. 딜 차이가 크게 안 날 뿐이지 풀 차징이 더 센 건 맞으니까 이동할 땐 좌클을 꾹 눌러서 차징을 땡겨놓는 게 좋고, 단발을 연사하면 두 번째 단발부터 lock on이 풀리기 때문에 움직이는 적을 맞추기는 힘들어진다. 그러니 첫 발은 풀 차징으로 받고 단발 연사는 난전 중에 가만히 있는 탱커 같은 기체를 팰 때만 쓰고, 기동성 좋은 기체를 팰 땐 풀 차징 평을 반복하는 게 좋다. 앞에서 두 번째 단발부터라고 설명한 이유가 있는데 풀 차징 다음 평타는 lock on이 그대로 적용된 상태에서 박힌다. 그리고 lock on 될 때까지 기다리며 단발을 끊어서 쓸 바엔 그 시간 동안 차징을 땡겨 놓는 게 낫지만, 앞서 설명했듯이 풀 차징만 반복하면 딜타임이 너무 길어져서 위험해지니까 풀 차징 평을 반복하면서 lock on은 적용시키되 최대한 빠르게 화살을 박는 식으로 딜하는 것이다. 평타에 대해선 충분히 알아본 것 같으니까 이제 스킬에 대해서 알아보자면, 폭발화살은 공룡 친구들 보호막을 부술 때 쓰는 걸 추천한다. 트리나 스테고의 보호막은 일정량 이상의 딜이 박히면 무적 상태가 돼서 풀 차징 평을 박아도 풀 차징 두 발에 무적이 걸리니 남은 두 발은 딜이 씹히게 되는데, 폭발화살은 딜이 두 번만 들어가고 연속으로 발사하더라도 조금의 텀이 있어서 이때 무적이 풀리게 되니까 씹히는 딜 없이 박을 수 있다. 아니면 재장전 하는 동안 위치 변경을 하지 않아도 안전해 보일 경우 폭발화살을 박아서 딜을 추가로 박는 식으로 쓰는 것도 괜찮다. 폭발화살이나 펄스화살도 차징이 가능한데 차징해서 쓰면 한 발 쏘는 동안 재장전이 끝나고 세 발을 전부 연속으로 발사할 경우 세 번째 발사했을 때 재장전이 끝난다. 참고로 폭발화살은 일반 모드든 저격 모드든 들어가는 딜이 똑같지만 차징해서 쓸 경우 폭발화살 이후 차징으로 인한 두 발은 평타 판정이라 저격 모드일 때 딜이 더 높게 들어가니까 기억해두자. 펄스화살은 웨킨 진실의 방이나 피나카 보호막 드론처럼 오래 있으면 성가셔지는 드론을 부술 때 쓰는 게 좋다. 얘네는 딜을 박아서 부수는 것도 가능하긴 하지만 이렇게 부수면 오래 걸리는데 이러면 진실의 방은 늦게 풀면 풀수록 안에 있는 아군이 죽을 확률이 높아지고 피나카는 보호막 부수기 전에 보호막을 받은 적의 체력이 어느 정도 회복되어 버린다. 그러니 이런 성가신 드론이 보이면 바로 펄스화살을 박아서 부수는 걸 추천한다. 펄스화살은 씨씨기니까 딜이나 생존용으로 쓰는 것도 가능하긴 한데 마비 지속시간이 짧아서 둘 다 살짝 애매하다. 지속시간이 짧으니까 풀 차징 평평이 한계고 거기에 펄스화살 자체는 딜이 없어서 극딜 박는 용도로 쓰기 애매하며 투사체니까 못 맞추면 마비를 못 거는데 폭파 범위도 그렇게 넓은 건 아니라서 빗나갈 확률이 매우 높고 거기에 적이 날틀이라면 공중에 있는 걸 맞춰야 하니까 지상기체를 맞출 때 보다도 더 적중률이 낮아진다. 그러니 펄스화살은 드론 부수는 걸 위주로 쓰고 도주는 최대한 은신을 활용해서 하는 걸 추천한다. 노른은 사용자의 기체 이해도와 컨트롤에 따라 성능이 크게 갈리는 기체라고 생각한다. 경형기체라 몸이 엄청 약한데 나루카미랑 달리 은신 떡칠되어 있는 기체도 아니라서 은신을 끊어서 써도 나루카미보다 생존성은 더 낫다고 생각하는데 대신 실탄 저격이라 멀리서 쏘면 어디서 쏘는지 파악하기 힘들기 때문에 잘하면 나루카미보다 높은 딜을 지속적으로 박을 수 있고 딜만 있는 나루카미와 달리 펄스화살이라는 씨씨기가 있어서 교전 기여도가 더 높다. 그래서 노른은 잘 쓰면 어느 맵에서 써도 좋고 이해도가 부족하면 어느 맵에서 써도 힘든 기체라고 생각한다.